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3포인트가 됩니다. 이 문제에서 쿠드롱 프로는 3쿠션 포인트 수를 얼마로 했을까요? 실전을 보면 1쿠션 3포인트를 거쳐서 3쿠션 5.5포인트를 향합니다. 수구가 향하는 3쿠션 포인트 수가 5.5포인트라는 것은 3쿠션 동선으로 보면 4.5포인트 라인이 된다는 걸 뜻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선 이해하고 계시죠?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린 후 4쿠션과 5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5쿠션 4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실전을 보면 1쿠션 3포인트에 회전 팁을 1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전을 자세히 살펴보면 1쿠션 3포인트를 거쳐서 3쿠션 4.5포인트 라인을 향합니다. 이 부분만을 놓고 보면 1쿠션 3포인트에 회전 팁을 1.5팁 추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수구가 향하는 4쿠션 5포인트를 놓고 보면 회전 팁을 2팁 추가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회귀선이라고 표현하는 4쿠션 동선을 통해 살펴보면 5쿠션 4포인트 라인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1쿠션 3포인트를 향하는 입사동선 이후 형성되는 수구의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 타법에 따른 일련의 변화가 내포되어 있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넓은 각 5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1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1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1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0.5포인트에 회전 팁을 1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넓은 각 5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0.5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0.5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0.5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포인트 수를 1포인트 늘린 후 회전 팁을 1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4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1.5포인트 라인이 되고 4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4쿠션 3.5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3.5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3.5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0.5포인트에 회전팁을 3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넓은 각 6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1포인트 라인이 되고 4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4쿠션 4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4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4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3포인트에 회전팁을 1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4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서 수구 4포인트를 기준으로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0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실전을 보면 코너 포인트 부분에서 형성되는 수구동선의 변화를 감안해 큐샷을 매우 조심스럽게 가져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1.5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서 수구 1.5포인트를 기준으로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1.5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1.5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1.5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0포인트에 회전 팁을 1.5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쿠드롱 프로의 플레이를 보면 마이너스 회전 팁을 주는 경우도 있고 이 문제에서처럼 회전 팁을 0.5팁 단위로 잘게 나누는 경우가 나오는데요. 이론에 대한 공부를 마치고 시작할 현장 실습 과정에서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만 추측해 보건대 겨냥 방법과 타법의 변화를 이용하는 게 아닌가 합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넓은 각 6.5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6포인트 라인이 되고 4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5쿠션 마이너스 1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마이너스 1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마이너스 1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포인트 수를 0.5포인트 늘린 후 회전 팁을 마이너스 0.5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3.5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서 수구 3.5포인트를 기준으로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4포인트 라인이 되고 4쿠션 동선까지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5쿠션 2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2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2포인트가 되지만 실전을 보면 1쿠션 0.5포인트에 회전 팁을 1.5팁 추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림에 표시된 4쿠션과 5쿠션 동선은 대략적인 수치이므로 좀 더 시간을 두고 검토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수구수를 구해보면 수구수는 좁은 각 4포인트가 됩니다. 이적구의 위치값을 파악하기 위해 3쿠션 동선을 그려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은 3쿠션 2.5포인트 라인이 됩니다. 계산해보면 이적구의 위치값이 2.5포인트이므로 1쿠션 포인트 수도 2.5포인트가 됩니다. 쿠드롱 프로의 실전을 보면 시스템만으로는 해석이 불가능한 플레이가 가끔 생기는데요. 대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마인드 컨트롤에 실패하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2019년 pba 출범 시즌부터 5시즌 동안 활약한 PBA를 떠나서 UNB로 되돌아갔습니다만 앞으로도 화려한 그의 플레이를 자주 접했으면 합니다. 1968년 1월 27일생인 페드릭 쿠드롱 프로는 벨기에 출신의 세계적인 3쿠션 당구 선수로 당구계에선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교한 큐 컨트롤과 다양한 기술을 통해 복잡한 각도의 샷을 정밀하게 구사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의 경기 스타일은 창의적이며 특히 과감하고 공격적인 샷과 정교한 세트 플레이를 통해 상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쿠드롱 프로의 플레이를 논리적으로 분석하다 보면 은연중에 포레스텔라가 부른 데스파시토라는 곡이 떠오릅니다.
포레스텔라는 사중창 크로스 오버 보컬 그룹인데요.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전곡을 올릴 수는 없고 어떤 느낌의 곡인지 조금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No. Oh, yeah.
Fiesta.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Vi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 Muéstrame el camino que yo voy.
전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선수 김연아와 결혼한 팝페라 가수 고우림의 저음이 인상적으로 들리는데요. 쿠드롱 프로의 플레이에서도 묵직한 그 무엇이 느껴집니다. 단순히 관록으로만 치부하기엔 그 묵직함의 정도가 매우 큰데요. 그 속에는 본인만의 기품과 테크닉뿐만이 아니라 삶의 철학까지도 담겨있지 않나 합니다. 세월에 장사 없다고 쿠드롱 프로도 환갑이 가까운 나이가 되다 보니 노욕에 의한 억지스러움으로 인하여 마인드 컨트롤에 문제가 생기는 모습을 가끔 보게 되는데요. 지켜보는 팬의 입장에서 조금은 안타깝고 아쉽기도 합니다. 어려운 상황이겠지만 크고 작은 개인사로 인하여 흐트러진 마음을 다잡고 하루빨리 평상심을 되찾았으면 하고 바래봅니다. 좋지 않은 소식들은 일부러 제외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수구의 회전 팁을 3으로 나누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논리적으로 살펴봤을 때 회전 팁은 4로 나눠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미 아시는 부분이겠습니다만 당점을 상단으로 하느냐 하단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치가 달라집니다. 겨냥법에 따라서도 결과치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무회전으로 하는 경우에는 그림처럼 겨냥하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구의 중심인 내심을 지나게 되는데요. 회전 팁을 2팁 추가한다고 했을 때 큐를 노란 화살표처럼 겨냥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파란 화살표처럼 내심을 지나가게 겨냥하는 게 맞을까요? 결과론적으로 도출되는 결과치가 서로 달라지게 되는데요. 뭔가 있어 보이게 이야기하자면 비유클리드 기하학의 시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회전 팁에 대한 댓글을 주셨습니다만 플레이어의 스트로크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 신중한 접근과 분석이 필요한 만큼 단언해서 말씀드리기가 꽤나 까다롭습니다. 스트로크는 타법과 겨냥법, 그리고 타격의 강도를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차원으로 보면 4차원이 되기 때문에 어렵지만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대입해봐야 합니다. 호아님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쯤에서 그만 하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